베드로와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. 우리가 이제 목사님들끼리 만나면 무슨 이야기를 많이 하면, 이 기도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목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. 또 아니면 권사님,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권사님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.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러죠. 네, 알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그런데 어떨 때는요, 기도 다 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. 다 기도하지 못할 때거든요. 제가 우스갯소리를 그러잖아요. 아, 기도 안 하는 사람한테 좀 해달라고 그러라고. 맨날 기도하는 사람한테 해달라고 하지 말고, 아, 기도 좀 안 하는 사람한테 좀 해달라고 그래. 저 사람은 내가 보니까 일 년 내내 기도도 안 하는 것 같아. 그 사람한테 기도 부탁해. 우리 같이 기도 많이 하는 사람한테 부탁하지 말고. 제가 우스갯소리를 그러지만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한테 기도를 부탁하게 마련입니다. 그랬을 때 기도를 깜빡 잊어먹고 안 할 때도 있어요. 또 한, 매일 한 열흘 동안 해줘야 되는데 하루하고 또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. 그런데 참 귀한 것은요, 그 사람이 나에게 기도해달라고 말을 하면서 나에게 관계를 가질 때 이미 하나님께서 그 영적인 권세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역사가 있을 때가 많이 있어요. 그거는 관계인데 그 연결, 바로 그 연결, 이 네트워크예요. 이 네트워크라는 것은 이 거미거든요. 가만히 인터넷만 딱 들어가면, 아, 어디에서 지진이 났구나. 아프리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구나. 미국에 불이 났구나. 브라질에 비가 많이 왔구나. 이게 다 알거든요. 지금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. 그것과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사람들과 연결될 때 그 사람까지 복을 받는 거예요. 그 누구하고 많이 연결돼야 된다고요? 기도 많이 하는 사람. 기도 많이 하는 사람과 연결되어 있으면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, 여러분 만약에 여기 어떤 분이 나한테 기도를 해달라고 그래. 그러면은, 그러면은 어떨 때 잊어버렸어. 그런데 이쪽에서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떨 때는요, 하나님께서 갑자기 생각나게 하세요. 어우 진짜 어, 저분이 나한테 기도해달라고 그러는데 깜빡 잊어버리네. 그리고 나서 잠시 잠깐 차를 타고 가다가 단 십 초라도 기도를 하게 돼요. 그런 것들이 영적인 다 네트워크이거든요. 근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 생각 자체도 안 나요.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과 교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기도하는 사람과 여러분이 교제를 하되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, 아멘. 다른 사람들이 보면 나 좀 기도해줘, 나 좀 기도해줘, 그런 사람이 되면 더 좋지 않겠느냐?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아멘이시죠? 크게 아멘 합시다. 아멘. 그 정도 돼야 돼요. 저 성광교회 기도 많이 한다더라. 야, 거기 밤마다 기도하는데 거기 좀 기도하러 가야 되겠다. 그리고 와서 확 불이 붙어진다든지 그런 일들이 있으면 너무나 좋은 거죠.